윤석열 정권을 향해 함성 발사!
와!
유튜버분들 여기 앞에 공간 조금만 남겨주세요. 촬영하실 때 부탁드려요.
네, 출발하면 될까요? 네, 행진을 출발하겠습니다.
광화문에
윤석열 정부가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무참히도 대통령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참사를 외면하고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에 대한 분노의 목소리를 우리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태원 참사를 상징하고 또 정권 심판을 상징하는 보라 깃발을 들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많은 시민분들께서 국민의 뜻을 무시한 정권을 규탄하는 연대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참사의 진상규명과 안전사회를 만들겠다는 유가족들과 시민들의 다짐을 뭉개버렸습니다. 도리어 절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태원 거리에서 하늘의 별이 된 159명의 희생자들이 바라고 있을 명예회복과 참사 책임자를 처벌하고 또 그 책임을 지게 하는 그 염원을 짓밟은 것입니다.